가족 모임만 가면 목덜미가 뜨거워져. 결혼 육 년 차인데 형님네는 지금도 시부모 아파트에서 무상으로 살아. 십 년째 재산세도 월세도 한 번 안 내고 있는데 이제는 완전 본인들 집인 것처럼 행동하더라고. 저번에도 차가 없다고 하니까 시댁에서 바로 차까지 뽑아주셨어. 형님네는 딩크라 아이도 없고 주말마다 여행 다니면서 인스타에 맛집 자랑만 올리고 있어. 우리는 애들 키우면서 아파트 대출 칠십 퍼센트를 갚느라 허리가 휘어지는데 시부모님은 늘 우리를 걱정 없는 사람 취급하시더라. 가족 모임 식사도 늘 우리가 계산하고 형님네한테는 한 번도 밥값 받은 적이 없어. 힘들다고 농담처럼 말해도 너희는 아파트도 당첨됐고 안정적이라는 말만 돌아와. 남편도 형 입장만 생각하면서 내가 예민하다고 속 좁은 사람 취급해. 맞벌이에 육아까지 하면서 대출 원리금만 월 이백씩 나가는데 이제는 가족 모임 자체가 너무 싫어졌어. 시댁 가족 모임 갈 때마다 숨이 막혀. 지난주에도 식사 후 시아버지가 계산하시는데 아주버님 부부는 당연하다는 표정으로 먼저 일어나더라. 형님네는 결혼 후 십 년째 시댁 아파트에 재산세도 안 내고 살면서 차까지 받았어. 우리? 결혼할 때 삼천 받은 게 다야. 대출 이백 갚느라 허리 휘어지는데 시댁에서는 우리 형편이 괜찮다고만 해. 아파트 당첨됐다고 돈 많이 번 줄 알더라. 형님네는 아이도 없고 주거비도 안 드는데 번 돈으로 주말마다 여행 다니며 인스타에 올리기만 해. 남편한테 얘기하면 남 인생 신경 쓰지 말래. 나보고 속 좁다고 이상한 사람 취급해. 나도 일하고 애들 키우며 너무 힘든데 왜 나만 이기적인 사람이 되는 거야? 가족 모임에서 그냥 앉아만 있어도 이제 너무 싫어. 이게 시기심이라고 해도 이 감정을 어떻게 지워야 할지 모르겠어.